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기술과 공간의 융합을 위한 업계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 새로운 미래를 향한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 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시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사회보장정보원 류재정 디지털 사례 정보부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한국정보통신기술사회 남우기 회장님. 아, 네. 한국실내디자인학회 이소영 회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대한전문건설협회 실내건축공사 사업공사 협의회 임종진 처장님. 네, 감사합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 장선아 건축공간디자인학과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롯데건설의 임수지 수석님. 네, 감사합니다. 네, HDC 랩스 이운순 라이프솔루션 본부장님. 네, 아, 네, 아직 못 오셨군요. 네, 대양 CIS 조형진 부대표님. 네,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원 ENC 임호성 기술연구소장님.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삼성전자의 주승현 프로님 아직 못 오셨죠? 네, 중요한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지만은 시간 관계상 일일이 호명하지 못한 부분과 오늘 참석이 예정되어 있으나 부득이 불참하신 내빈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제 강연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강연자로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김철재 팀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팀장님께서는 2020년 스마트홈 관리사 자격 개발을 시작으로 2024년 국가공인화의 성과를 이끄셨고 현재 산학연 연계를 통한 지능형 홈 분야 인재 양성에 힘쓰고 계십니다. 주제는 지능형 홈 시장 주도 전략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김철재 전략기획팀장입니다. 오늘은 총 3개의 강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 뒤에 이어서 나오시는 두 분의 대표님은 현재 제가 알기로는 현업에서 가장 실력 있고 그 다음에 가장 경력이 오래된 그런 두 분을 제가 특별히 모셔서 2부에는 사례 중심으로 아주 디테일한 그런 내용들을 전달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디테일이 나중에 돈이 되는 부분은 분명히 생태계 조성이 필요한 겁니다. 저는 생태계 조성과 확산 중심으로 이렇게 한 20분 정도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일단 확실히 스마트홈에서 지능형 홈으로 패러다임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인컨대 글로벌 IoT 시장 성장 잠재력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국내 지능형 홈 산업 생태계와 value chain도 빠르게 자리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자 중심의 공간 가치는, 그 고객 가치는 아직까지 그렇게 확실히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는 지능형 홈 성공을 위한 5대 핵심 요소를 좀 정리를 해가지고 그거를 알려드리고 그거에 입각해서 두 가지 솔루션을 제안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 직책인 만큼 국가공인 지능형 관리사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지능형 홈의 통합 설계 방법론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겠는지 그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협회는 2021년도에 스마트홈 관리사라는 자격으로 첫 검정을 시행하였습니다. 하지만 23년 8월 9일, 약 2년 전입니다. 2년 전에 국토부, 산자부, 과기정통부가 관계부처 합동으로 지능형 홈, 영문으로는 AI at Home 구축 및 확산 방안 정책을 발표를 합니다. 그것에 입각해가지고 스마트홈 관리사는 국가공인 지능형 관리사로 국가공인화 되었습니다. 이 정책 문서에는 지능형 홈을 정확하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기반으로 조명, 커튼, 가전 등이 자동으로 작동되어서 개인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되는 편리한 디지털 신주거 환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딱 정책 문서스럽게 이렇게 <laughs> 정리를 해놨는데, 저도 이쪽 분야를 계속 연구하고 팔로우 하다 보니까 상당히 우리가 바라보는 지능형 홈의 방향하고 정확합니다. 단 기존의 지금의 건설사 주도의 스마트홈에서도 분명히 IoT가 적용되고 있고 그 다음에 AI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보여주는 정확한 컨셉은 개인화된 맞춤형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책 문서에는 명확히 기재를 하고 있는데, 신축 아파트의 통합 제어 중심의 스마트홈보다는 기축 주택 중심의 리모델링을 통해 가지고 AI를 적용하는 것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이런 말씀을 미리 정확하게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여기 여러 건설사가 <laughs> 이렇게 오셨는데 서로 논란이나 오해를 피하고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글로벌 시장을 보면 차트를 한번 잘 봐주십시오. 약 요거를 해석을 하면 약 20%의 성장세로 2030년도에 1,300조 원 시장을 여는 메가 트렌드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차트를 잘 보시면 부가가치의 중심이 하드웨어, 즉 기기 판매 중심에서 소프트웨어나 서비스 중심으로 AI 기반의 공간 지능화 서비스로 이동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저 수치는 여러분도 통계들 많이 보시지만 저 수치를 어떻게 개런티할 수는 없지만 방향성은 제가 볼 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가지고 네트워크 컨셉에서 IoT 시장 전망을 다시 해보면 숫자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잘 보시면 상당히 성장세가 있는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제는 유선 중심의 네트워크는 더 이상 인프라를 깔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이동통신도 비슷한 사정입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성장하는 쪽은 WLAN인 와이파이 중심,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지그비, Thread, 블루투스 같은 지능형 홈 공간과 관련된 WPAN 기술이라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글로벌 확산 트렌드에 발맞춰 가지고 우리 국내 정부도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도되어서 지능형 홈 얼라이언스를 통해 가지고 지능형 홈 value chain을 아주 빠르게 갖춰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여기 뭐 대학 교수님이나 선생님도 오셨는데 취업시키고 싶은 회사들 많죠. 네. Device, 네트워크, 플랫폼, 서비스, 시스템 통합, 인증, 컨설팅 교육, 협회 및 관련 단체 24년 기준으로 62개 기관이 모여서 지금 지능형 홈 value chain을 완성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우리가 고객들이 원하는, 사용자가 원하는 그런 지능형 홈 생태계가 갖춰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저는 지능형을 계속 연구하고 몰두하다 보니까 이 속도의 더딤에 대해서 상당히 좀 답답함이 너무 많습니다. 5년째. <laughs> 네. 그래서 좀 왜 확산이 더딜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이 보시는 자료가 무려 1939년도 자료입니다. The Electronic Home of Future라고 그래서 미래의 전기집 컨셉입니다. 이때는 1939년도에는 정보통신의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문서를 한번 보시죠. 천천히 스크롤 내려가니까 테슬라 차량도 보이고요. 그렇죠? 이건 그냥 말씀드린 겁니다. 네. 저는 여러 번 보면서도 와, 미래를 본 건가? 참 지금의 지능형 컨셉과 너무 일치하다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고, 그러면서 또 고민이 되는 겁니다. 왜 우리는 86년 동안이나 우리 지능형 홈을 우리한테 갖추지 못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뭐가 문제일까? 이론을 한번 <laughs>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런 고민을 계속 계속 하면서 저런 걸 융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른 두 물질이나 분자 구조나 이런 것들이 결합될 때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이렇게 착 결합되지 않죠. 그렇죠? 저런 방식대로 결합을 할 겁니다. 하나의 예로 지능형 홈을 봤을 때 여기 지금 와 계시는데 제가 기술을 계속 보면서 가전회사랑 건설사랑 여러 가지 방법으로 협업하는 것들을 제가 많이 보고 듣고 있습니다. 제대로 융합을 한다고 하면 어떤 결과가 있어야 되는데 그 결과는 예를 들어서 보기로 했을 때는 승자와 패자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진화와 소멸이 될 수도 있고, 우리는 원래는 융합과 발전을 위해서 했는데 너무 안 되다 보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flirting을 날린 것인가? 또는 이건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요. 실제 융합을 하지 않고 페이크를 쓴 건 아닌가. 이건 완전히 음모론입니다. 음모론이 될 정도로 왜 이렇게 융합이 안 되지? 그런 고민들을 진짜 많이 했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지능형 홈 산업 구조이고 또한 저희가 개발한 지능형 홈 관리사의 모티브가 된 그런 구조입니다. 아주 이상적으로 삼각형을 이루고 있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무조건 필요한 게 공간과 통신과 네트워크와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공간은 건설사와 인테리어사가 공급을 하고 네트워크는 이동통신사, 서비스 플랫폼은 가전기기 제조사의 다양한 곳들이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나와 있는 모든 회사들이 자격 검정에 참여해가지고 그런 자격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좀 긍정적인 면을 하나 좀 설명을 드리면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유수의 기술적인 인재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이 핵심 코어 영역에 있는 자격 기술을 개발했다 하면 여러분 여쭤볼게요. 내용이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laughs> 상식적으로. 안 좋으면 제 음모론이 맞아 들어가는, 페이크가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가짜로 한 것 같다. 좋을 수밖에 없어요. 좋을 수밖에 없고, 요걸 이제 저는 알려야 될 입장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제가 1번부터 5번까지 직무군의 순서를 나열했습니다. 혹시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는 분 있을까요? 예측되시는 게 있을까요? 그냥 제가 빠르게 대답하겠습니다. 저게 지능형 홈 관리, 앞선 기술적인 예측 통계는 맞을 수 없는데 결과적인 통계는 정확하잖아요. 이게 지능형 관리사 합격자 수준의 직무군입니다. 5번에 계신 분들은 네. 아무튼 요거 제가 잠깐 말씀드렸고, 조금 더 나아가서 자격 내용을 조금만 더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능형 관리사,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만들어진 지능형 관리사 내용 구성은 총 필기 3과목하고 그 다음에 실기 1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과목인 필기 시험은 IoT 표준과 인공지능 관계 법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과목인 지능형 네트워크는 아까 설명드렸죠? WLAN, WPAN, LPWAN 중심의 통신기술과 그것을 보완하는 지능형 보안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지능형 기기 과목에서는 전기 기초와 센서 이론, 그리고 스마트 기기, 여기다가 공간 적용하는 이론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어떻게 보입니까? 브로드하고 넓어요. 근데 여기서 말씀을 드려야 되죠. 자, 여기서 핵심 영역을 간추리면, 그리고 지능형 홈에 국한하면 크게 범위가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오신 교육 쪽에 몸담으신 분들한테는 앞으로 좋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자격 자체가 산업기사 수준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그 수준을 계속 낮추지 않고 있었는데 이제 여러 의견 수렴을 하고 회사 내부에서 방침도 앞으로는 자격의 수준 유지보다는 산업 확산의 기폭제 역할로 합격률도 적정선을 맞추고 내용도 아주 난해한 것보다는 가장 중첩된 영역 중심으로 해가지고 확산에 기여하겠다, 이런 정책을 가지고 있으니까 교육계에 계신 분들은 많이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쓴 소설인데요. 이건 읽지 않겠습니다. <laughs> 얼마나 지능형의 진심이면 소설까지 썼는데 아무튼 그냥 빠르게 읽어주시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지능형홈이 얼마나 복잡하고 어려운 걸까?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짧게 만들어봤습니다.
Welcome home. I have lowered the temperature and closed the blinds. Have a relaxing evening.
축약도 축약도 너무 축약됐죠. <laughs> 그치? 네. 8초짜리. <laughs> 네, 죄송합니다. 8초짜리. 제가 아직까지 생성형 AI 프롬프트 <laughs> 실력이 너무 짧아서 대신에 마지막 저기 저랑은 좀 닮진 않았지만 저분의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죠. 그렇죠? 그냥 내가 집에 와서 좀 편하게 쉬었을 때 그거 작지만 핵심적인 가치 하나만 줘도 이게 지능형홈이 확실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영상 때문에 뭐 그래도 웃고 지나가네요. 네. 자, 그래서 요걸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사용자 중심의 지능형 가치가 뭔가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당연히 전통적인 공간은 기술을 탑재하면서 지능형 홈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이론이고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여기가 허들인데요. 제가 볼 때는 어떻게 해야지 우리는 기기의 기능과 성능과 여러 가지들을 다 이제 가지고 있는데 왜 고객 만족도의 삶의 질의 허들을 못 넘고 있냐, 여기에 저는 포커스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능형 성공을 위한 5대 핵심 요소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율성 보안을 주관하는 개별 기기의 성능 첫 번째, 두 번째 상호 운용성을 개런티하는 플랫폼의 연결성, 세 번째는 환경을 최적화시키는 공간과 환경의 통합, 그리고 가치 창출의 역할을 해야 되는 사용자 시나리오, 그리고 전주기 관리와 지속 가능 운영을 꿈꾸는 그런 케어 기능이 있습니다. 이 5개가 하나라도 어떤 게 크게 빠지면 제가 볼 때는 지능형 홈은 완성되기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금 이제 약간 난해할 수도 있죠. 그래서 조금 더 이해가 쉽도록 제가 여기 대학교 융합학과 팀 프로젝트에 맞춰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친구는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에이스 엣지예요. 엣지. 에이스 엣지고 이 친구는 AI 성능도 IoT 성능도 그리고 개발도 잘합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조금 다른 친구를 배려를 안 해요. 그럼 우리 여러 교수님들 오셨는데 이 친구 학점을 뭘로 주면 좋겠습니까? 아, 시간 가니까 제가 <laughs> 주겠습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A 마이너. 적절하시죠? 네. 두 번째, 미국에서 온 전학생입니다. 메터라고 미국에서 온 메터 전학생은 이 친구는 뭐 틈만 나면 아, 우리 미국에서는 말이야 이러고 우리 구글은 어쩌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친구는 너무 똑똑한데 가장 중요한 게 국내 환경을 별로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B학점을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친구인데 정말 스마트하고 조용하고 차분하고 본인 걸 상당히 잘하는데 이 친구는 전기 친구나 통신 친구 같은 팀의 얘기를 잘 안 들어요. 잘 안 들어요. 그럼 뭘 주면 좋겠습니까? 혹시 그 대학교에서는 B 이상 해야지 국가장학금 받죠? 그렇죠? 그러면 B는 못 주겠고 <laughs> 저놈들 C 마이너스 주겠습니다. 네.